어떤 장애인 부부가 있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그 부부는 간절히 아이를 갖기 원했지만 기다림과 노력에도 유산의 아픔을 두 번이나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포기하지 않았고 세 번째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아내에게 복통이 찾아왔고 불안한 마음으로 급히 병원에 달려간 그들에게 의사는 아직 아기가 살아있다며 그들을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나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던 그들에게 정밀검사 결과를 가지고 돌아온 의사는 침착하면서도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뱃속 아기에게 심각한 장애가 발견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인공유산을 시켜야 합니다. 아이는 뇌가 두개골 밖으로 나와 있는 치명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었고, 이런 경우 아이가 죽지 않고 세상에 나오더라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할 뿐 아니라 호흡장애로 인해 아마도 십오 분을 넘기기 힘들 것이라는 것이 의사의 설명이었습니다. 아이를 낳은 후에 받아야 할 상처는 지금 아이를 유산시킬 때 받게 되는 상처보다 훨씬 더 클 것입니다. 의사는 강하게 충고했지만 부부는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애틋하게 사랑하며 어루만지던 생명을 놓아버릴 수 없었으니까요. 앞으로 감당하게 될 고통의 무게를 알면서도 그들은 사랑으로 잉태된 아이를 위해 그 모든 것을 견디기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뱃속의 아기에게 루카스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들은 매일 루카스에게 아름다운 찬양을 들려주기도 하고 루카스를 위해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루카스가 세상에 나오던 날, 두려움과 설레임으로 맞이한 아기는 비록 머리 뒤에 뇌가 빠져나온 주머니를 달고 있었지만 부부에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루카스는 힘겹게 숨을 몰아쉬면서도 평온한 표정으로 의사가 이야기한 십오 분을 버텨주었고 다시 삼십 분을 더 버텨주었습니다. 또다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그렇게 십칠 일 동안이나 살아주었습니다. 부부는 루카스가 살아있는 동안 그들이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그에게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아름답던 날들이 지나간 후 마침내 루카스에게 마지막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루카스와의 이별을 앞두고 루카스의 부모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루카스와 함께했던 지난 구 개월은 참으로 소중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루카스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나누고 대화를 나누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우리는 루카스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카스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저는 루카스로 인해 비로소 아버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나를 아버지로 만들어준 내 아들 루카스에게 감사합니다. 루카스는 사랑하는 아들의 고통과 죽음을 지켜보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아이에 대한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알면서도 아이를 포기하지 않았던 부모의 선택, 그리고 그 부모 덕분에 세상에 태어나 행복하게 십칠 일이란 시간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던 아이. 왠지 우리의 이야기와 꼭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루카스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우리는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영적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기 전 이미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실 수 없어서 모든 고통까지도 친히 감당하시기를 선택하십니다. 시대의 소망 이십이 페이지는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 속의 경륜은 아담이 타락한 후에 세워진 사후고안이 아니었다. 이 경륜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알게 하신 그 비밀의 계시였다. 이것은 영세전부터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되어온 원칙을 공개한 것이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사단이 반역할 것과 그 반역자의 기만적인 권세를 통하여 인류가 타락할 것을 아셨다. 하나님께서 죄가 존재하도록 정해놓지는 않으셨으나 죄가 존재할 것을 내다보시고 그 두려운 비상사태를 위하여 대비책을 세워 놓으셨다. 그리고 그 대비책에 대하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할 것을 아시면서도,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려 독생자를 대비책으로 내놓으시며 최선을 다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늘 아버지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아시는 하나님, 천년이 하루 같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비록 짧은 삶일지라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선택하시는 우리 아버지, 온전치 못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 안에 참된 자유와 위로를 얻기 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한 상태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대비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하신 새 생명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과 성도들이 하나님의 어루만지시는 손길로 위로받고 치유받도록 기도해 주세요. 디트로이트 교회의 송충남 장로님께서 주님 안에 잠드셨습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아버지를 잃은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